4DX 위드 스크린X, CGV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조재영 기자는 CJCGV가 만든 신개념 기술 융합관 4DX 위드 스크린X, 가 프랑스 파리에 글로벌 1호점을 냈다. CJCGV 위 자회사 CJ4DPLEX는 18일 현지 시간 파리에 있는 파테 보그르넬 극장의 92석 규모의 4DX 위드 스크린X를 오픈했다고 밝혔다. 4DX 위드 스크린X는 영화 장면에 따라 다양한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오감체 험 특별관 4DX와 3면이 스크린으로 펼쳐지는 스크린 X를 결합한 상영관이다. 지난해 7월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 첫 선을 보인 이후 1년 만에 해외 진출하는 성과를 냈다. 첫 상영작은 앤트맨과 와스프가 선정됐다. 극중 앤트맨이 크기를 조절해 액션을 선보일 때마다 4DX 위 모션 진동 효과가 5단계로 강도가 조절돼 캐릭터의 생동감을 선사한다. fusionjc@yna.co.kr 2018년 7월 18일 9시 36분 송고.